옛날 어느 깊은 산골 마을 늙은 부모를 모시고 사는 젊은 내외가 있었습니다. 남편 김서방은 등짐 장수라 1년이면 10달은 객지를 떠도는 사람이었습니다. 비록 몸은 멀리 있어도 부모님 생각에 맛난 것이 보이면 꼭 챙겨두는 효자였으나 집안 살림을 도맡아 하는 아내는 사정이 달랐습니다. 아내는 본래 심성이 악한 사람은 아니었으나 고된 시집살이와 가난에 지쳐 마음의 여유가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해 시어머니가 덜컥 세상을 뜨고 시아버지만 홀로 남게 되자 집안의 분위기는 급격히 어두워졌습니다. 평생 아내의 보살핌만 받던 시아버지는 짝을 잃은 슬픔에 만사가 귀찮아져 방구석에만 틀어박혔습니다. 씻지도 않고 종일 누워만 있으니 방문을 열면 퀴퀴한 노인 냄새와 요강에서 나는 지린내가 코를 찔렀습니다. 어느 날 아침 며느리는 마루를 훔치다 말고 걸레를 획 집어던지며 소리쳤습니다.
아이고, 내 팔자야. 남편이라고 있는 건 1년 내내 밖으로만 돌고 집구석에는 산송장 같은 노인네만 누워있으니 숨이 턱턱 막혀 죽겠네. 죽겠어.
방 안에서 기척이 없자 며느리는 방문을 벌컥 열어젖혔습니다. 확 끼쳐오는 냄새에 며느리는 코를 싸주며 인상을 찌푸렸습니다.
아버님, 날도 밝았는데 문 좀 열어두시라니까요. 방에서 퀴퀴한 냄새가 나서 살 수가 없어요, 정말.
돌아누워 있던 시아버지는 며느리의 서슬퍼런 목소리에 움찔하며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알았다. 내 추워서 잠깐 닫아두었던 게야.
춥긴 뭐가 추우세요? 이불을 칭칭 감고 계시면서. 그리고 요강은 제때제때 비우시라고 했잖아요.
며느리는 퉁명스럽게 쏘아붙이고는 부엌으로 나가버렸습니다. 잠시 후 며느리가 밥상을 들고 들어왔습니다. 밥상 위에는 식어빠진 보리밥 한 덩이와 짠지 몇 쪽, 그리고 맹물 한 그릇이 전부였습니다. 며느리는 밥상을 윗목에 툭 던지듯 내려놓았습니다.
진지 드세요.
고맙다.
입맛 없으시다길래 조금만 담았어요. 남기면 음식 쓰레기 되니까 억지로 드시지 마시고요.
그래, 생각해서 챙겨주는 건 고마운데 혹시 따뜻한 국물이라도 좀 없느냐? 목이 깔깔해서 밥이 잘 안 넘어가는구나.
시아버지가 조심스레 묻자 며느리는 눈을 흘기며 대꾸했습니다.
아유, 아버님도 참. 저 혼자 먹자고 국 끓일 새가 어디 있어요? 그냥 물에 좀 말아 드세요. 찬물도 마시다 보면 시원하고 좋다니까요.
며느리가 풍 하고 나가버리자 시아버지는 한숨을 푹 쉬며 숟가락을 들었지만 몇 술 뜨지 못하고 내려놓았습니다. 끼니를 제대로 챙기지 못하니 노인은 하루가 다르게 말라갔고 기력이 쇠하니 대소변을 가리는 일조차 힘겨워졌습니다. 악순환이었습니다.
어느 날 장사를 마치고 오랜만에 돌아온 아들은 아버지의 몰골을 보고 소스라치게 놀랐습니다. 피골이 상접하여 눈만 퀭한 아버지가 힘없이 아들을 맞이했습니다.
아버님, 이게 어찌 된 일입니까? 어찌 이리 야위셨습니까?
오냐 왔느냐? 아니다. 괜찮다. 그냥 입맛이 통 없어서 그래.
아버지는 며느리의 눈치를 힐끔 살피며 말끝을 흐렸습니다. 그 눈빛에 서린 두려움을 눈치챈 아들은 아내가 밭에 나간 사이 아버지 손을 꼭 잡고 물었습니다.
아버님, 저한테만 솔직히 말씀해 보세요. 뭐가 드시고 싶은 건 없으세요? 제가 다 해올 테니 말씀만 하세요.
그제야 아버지는 아들의 손을 붙잡고 마른 침을 삼키며 속삭였습니다.
얘야, 사실은 배가 고파서 못 살겠구나. 고깃국에 하얀 쌀밥 한 그릇 배불리 먹어봤으면 원이 없겠다.
아들은 가슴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당장이라도 아내를 불러 호통을 치고 싶었으나 지혜로운 그는 잠시 숨을 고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내가 화를 낸들 내가 떠나고 나면 아버님을 더 구박할 것이 뻔하다. 억지로 시키는 효도는 오래가지 못하는 법. 스스로 하게끔 만들어야 한다.
저녁이 되어 아내가 돌아왔습니다. 남편은 짐짓 아무렇지 않은 듯 웃으며 보따리에서 비단댕기 하나를 꺼내 아내에게 건넸습니다.
여보, 고생 많았지? 이거 받게.
어머, 댕기 색깔이 참 곱네요. 그런데 표정이 왜 그리 싱글벙글하세요? 좋은 일이라도 있어요?
남편은 은밀한 목소리로 말을 꺼냈습니다.
여보, 이번에 내가 북쪽 국경 근처까지 갔다가 참으로 기이한 구경을 했지 뭔가?
무슨 구경인데요?
글쎄, 중국에서 온 거상들이 장터에 큰 저울을 걸어놓고 노인들을 사가더란 말이지.
아내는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네? 노인을 사가다니요? 다 늙은 노인을 어디다 쓴다고 돈을 주고 사간대요.
나도 그게 궁금해서 물어봤지? 중국에는 부모를 일찍 여의어 효도를 못한 부자네 자식들이 많다더군. 그래서 살아계신 부모처럼 모시고 효도하기 위해 덕망 있어 보이는 노인을 비싼 값에 사간다네. 그런데 아무나 사는 게 아니야.
남편은 잠시 뜸을 들이며 아내의 귀에 대고 속삭였습니다.
잘 먹고 잘 자서 얼굴에 윤기가 흐르고 살이 통통하게 찐 노인일수록 값을 아주 후하게 쳐준다는구려. 몸무게가 많이 나갈수록 금덩이를 더 얹어준다지 뭔가.
그 말을 들은 아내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남편은 쐐기를 박듯 넌지시 덧붙였습니다.
요즘 우리 아버님을 보니 너무 야위셔서 값을 받기는커녕 거들떠보지도 않겠어. 이럴 줄 알았으면 진작 좀 잘 챙겨드려서 이번 길에 모시고 가서 큰 돈이나 벌어오는 건데 아쉽구만. 저기 뒷집방 노인은 살집이 좋아서 기와집 세 채 값을 받았다던데.
세채요?
아내의 입이 딱 벌어졌습니다. 며느리의 머릿속에는 오로지 돈 생각뿐이었습니다.
잠시 머리를 굴리던 며느리가 남편의 소매를 잡고 다급히 말했습니다.
여보, 그 상인들 언제 다시 온답니까?
아마 내년 이맘때쯤 다시 온다고 하더군.
그래요? 그럼 됐어요. 1년이면 충분해요. 우리가 아버님을 아주 잘 먹여서 살을 포동포동하게 찌워 놓을 테니 내년에 꼭 팔아버립시다. 어머님이 안 계시니 저도 힘들어서 더는 못 모시겠어요.
남편은 속으로 쾌재를 불렀지만 겉으로는 시치미를 뚝 떼며 맞장구를 쳤습니다.
당신 뜻이 정 그렇다면 할 수 없지. 그럼 내년부터는 당신만 믿겠네.
다음 날부터 집안 풍경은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아버님, 기침하셨어요? 방이 차지 않으세요?
며느리는 아침 일찍 일어나 쌀을 씻고 장터에 가서 닭을 사와 푹 고았습니다. 김이 모락모락 나는 닭백숙을 밥상에 올리며 며느리는 전에 없던 상냥한 목소리로 권했습니다.
아버님, 국물이 아주 진국이에요. 남기지 말고 싹 비우셔야 살이 됩니다. 어서 드세요.
시아버지는 이게 꿈인가 생시인가 싶어 눈을 끔벅거렸습니다.
아가, 이걸 정말 다 먹어도 되냐? 귀한 닭인데.
아이고, 물론이죠. 살이 팍팍 찌셔야지요. 부족하면 말씀하세요. 더 드릴 테니까요.
며느리는 시아버지가 먹는 모습을 흐뭇하게 지켜보았습니다. 그것은 효심이 아니라 숟가락질 한 번마다 금화가 쌓이는 소리로 들렸기 때문이었습니다. 철마다 좋은 옷을 해입히고 간식으로 꿀물이며 떡을 챙겨드리니 노인의 얼굴에는 어느새 화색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잘 먹고 대우를 받으니 노인은 기운을 차렸고 기운을 차리니 가만히 있기가 미안해졌습니다. 노인은 방문을 열고 나와 마당을 쓸기 시작했습니다. 며느리가 그 모습을 보고 화들짝 놀라 달려나왔습니다.
아버님, 먼지 나는데 뭐하러 나오셨어요? 들어가시세요. 살 빠지시면 큰일 나요.
허허, 아니다. 밥값을 하려면 몸을 움직여야지. 내 걱정 말고 넌 부엌 일이나 보거라.
어느 날은 며느리가 밭일을 하느라 바쁜데 어린 손자가 자지러지게 울어대고 있었습니다. 그때 노인이 다가와 아이를 덥석 안아들었습니다.
오냐, 오냐. 우리 강아지 심심해서 우는 게로구나. 할비랑 놀자.
노인은 능숙하게 아이를 어르고 달래더니 짚으로 여치집을 만들어주며 놀아주었습니다. 며느리가 밭에서 돌아왔을 때 아이는 할아버지 등에서 곤히 잠들어 있었습니다.
아버님 힘드실 텐데 애가 무겁죠?
힘들긴 녀석이 묵직하니 아주 건강하더구나. 덕분에 나도 심심치 않았다. 내가 햇감자를 삶아놨는데 너도 와서 이 감자 좀 먹어보렴. 아주 잘 익었더구나.
그뿐이 아니었습니다.
비가 새는 지붕을 고치고 떨어진 툇마루를 손보고 무거워 며느리가 끙끙대던 장독 뚜껑을 번쩍 들어주기도 했습니다. 집안 구석구석 노인의 손길이 닿지 않은 곳이 없었습니다. 퀴퀴하던 노인 냄새는 사라지고 대신 구수한 집 냄새와 사람 사는 온기가 집안에 가득 찼습니다. 며느리는 점차 시아버지가 돈덩어리가 아니라 집안의 든든한 기둥으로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밭일하고 돌아오면
아가, 고생했다.
며 건네는 시아버지의 따뜻한 물 한 그릇이 그렇게 고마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1년이 지났습니다. 남편이 장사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대문에 들어선 남편은 깜짝 놀랐습니다. 마당은 반질반질 윤이 나고 아버지는 혈색이 좋아 얼굴이 뽀얗게 피어올라 있었으며 손자를 무등 태우고 허허 웃으며 마당을 돌고 계셨습니다. 남편은 짐짓 비장한 표정으로 아내를 불렀습니다.
여보, 수고 많았네. 아버님을 뵈니 살이 아주 통통하게 오르고 건강해지셨어. 이 정도면 중국 상인들에게 기와집 5채 값은 좋게 받겠네. 자, 약속한 대로 내일 장터에 모시고 나가서 팔아버립시다.
남편이 짐을 꾸리는 시늉을 하자 아내가 펄쩍 뛰며 앞을 막아섰습니다.
여보, 지금 제정신이에요?
아니 왜 그러? 당신이 작년에 팔자고 하지 않았어? 큰 돈을 벌 기회인데.
아내는 눈을 부라리며 소리쳤습니다.
돈이 다 무슨 소용이에요? 아버님이 계셔서 이 집이 얼마나 잘 돌아가는지 당신은 몰라요. 아이도 아버님만 따르고 집안일도 다 봐주시는데 누구 맘대로 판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내는 잠시 숨을 고르더니 울먹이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지난 겨울 내가 몸살로 앓아누웠을 때 당신도 없는 빈집에서 미음 끓여다 떠먹여준 분이 아버님이에요. 친정아버지도 그렇게는 안 해주실 텐데 그런 분을 어떻게 팔아요? 차라리 나를 파세요.
며느리는 남편의 보따리를 빼서 방구석으로 던져버렸습니다. 그 모습을 본 남편은 그제야 참았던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하하하, 당신 마음이 정 그렇다면 어쩔 수 없구려. 기와집 5채보다 당신의 그 고운 마음씨와 아버님의 건강이 내게는 더 큰 재산이지.
네? 그게 무슨...
아내는 어리둥절하여 남편을 쳐다보았습니다. 남편은 아내의 손을 잡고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하하, 세상 천지에 사람을 사고 파는 상인이 어디 있겠소? 이 모든 게 아버님을 잘 모시게 하려고 내가 꾸며낸 거짓말이었소. 하지만 보시오. 당신이 정성으로 대하니 아버님도 건강해지시고 당신도 편해지고 우리 집안이 이렇게 화목해지지 않았소?
아내는 잠시 멍하니 있다가 자신의 어리석음과 남편의 깊은 뜻을 깨닫고 얼굴을 붉혔습니다.
아이 참, 당신도 정말 제가 너무 못나서 그런 거짓말까지 하게 했네요.
며느리는 부끄러움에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그때 방에서 나온 시아버지가 빙그레 웃으며 말했습니다.
애미야, 네 남편 나무라지 마라. 네가 1년 동안 해준 밥이 얼마나 맛있었는지 내 평생 그렇게 호강해 본 적이 없다. 날 팔지 않겠다니 참으로 고맙구나.
며느리는 시아버지의 손을 잡고 펑펑 눈물을 쏟았습니다. 그날 밤 온 가족이 둘러앉은 저녁상은 그 어느 때보다 따뜻하고 웃음꽃이 만발했습니다. 그 후로 이 집은 마을에서 가장 효심 깊고 화목한 집안으로 칭송받으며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다고 합니다.